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침에 드리는 기도. 이 세상에 구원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대강절이 시작되는 이 아침, 나와 내 가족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께 아침 기도를 드립니다. 세월의 변화를 느끼게 하는 새 하루, 새 아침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 나와 내 가족이 시간이 지나가는 아쉬운 마음을 털어버리지 못하고 미루던 생각을 주저주저하며 게으른 삶을 또다시 반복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자야 할 시간에 자게 하시고 아침 일찍 일어나게 하시며 나에게 주어진 삼십일 일 동안에 내가 해야 할 것에 열정을 쏟는 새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 중 아침 시간을 그리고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을 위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준비하신 하나님, 늘 바쁘게 허둥지둥 거리다가 모든 것을 허비하고 아무 의미도 없는 시간으로 하루를 소비하지 않게 하시며 소망과 희망이 없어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남아있는 시간을 허비하고 후회하는 인생을 살지 않게 하옵소서. 나에게 영원한 추억이 되는 새 하루를 가치 있게 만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에게 주어진 날들을 행복하고 기쁘게 감사함이 있는 멋진 날들을 만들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나와 가족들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대강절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